자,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 일 아홉 시 사십삼 분 야곱이 에서의 장자의 축복을 가로챘다. 에서가 축복을 가로챘다. 에서가 육십삼 세에 야곱 육십삼 세에 야곱 육십삼 세 이삭이 에서에게 하려던 장자의 축복을 그 이야기를 리브가 어머니가 듣고 급한 계획대로 이삭을 속이고 야곱이 장자 축복을 가로채도록 어, 그렇게 해서 계획을 해서 결국은 야곱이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고 도주를 했는데 도주를 했는데 에베르의 집으로 피신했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에베르의 집으로 피신했고 그 후에 십사 년 동안 피신을 했다가 다시 야곱이 브엘세바 집으로 돌아왔을 때 이 옛날 기억이 나서 야곱을 살해하기로 작정을 했다. 에서가 야곱을 사기, 살해하기로 작정을 했다. 리브가가 에서가 야곱을 살해할 계획을 듣고 이삭과 협의하여 부랴부랴 야곱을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혼인차 피신시켰다. 그래서 야곱이 칠십칠 세 하란의 외삼촌 집으로 떠나갈 때에 야곱에게 노잣돈, 혼례비용, 신부 지참금, 신랑이 신부를 데려오기 위해서 신부 측의 장인에게 주는 돈, 이런 큰 비용, 그 돈은 금액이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서로 쌍방간에 협의를 해서 신랑이 장인에게 준다. 대부분 이 비용으로 신부 측 집에서는 혼인잔치를 치른다. 그래서 이 보물하고 노잣돈 혼례 보물 비용을 많이 주어서 보냈으나 야곱이 하란으로 도망간다는 이 계획을 하고 요것을 알아챈 에서가 브엘세바 집에서 자기 큰 아들 엘리바스를 시켜서 엘리바스 열세 살에게 시켜서 야곱의 뒤를 쫓아가서 야곱을 살해하고 야곱이 가진 돈을 모두 뺏어오라고 명령을 했다. 이에 에서의 큰아들 엘리바스가 열세 살 나가서 자기 어머니의 형제들, 그러니까 결국 외삼촌 또는 에서의 처갓집 사람들 열 명을 더 불러서 이미 출발한 야곱의 뒤를 쫓아가서 여행길에 야곱을 살해하고 야곱이 가진 돈을 모두 뺏으려고 어, 실행을 했다. 야곱의 여행 중 강도 살해 계획은 노상 강도 행위에 그치고 에서가 야곱의 살해를 하려던 계획은 실패로 끝났고 야곱이 에서의 키 큰 아들 엘리바스 십삼 세에게 가지고 있던 노잣돈을 다 몽땅 다 내주고 대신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살아남은 야곱은 빈털터리로 한 푼도 없이 하란까지 걸어가게 됐다. 하란에 도착한 야, 라반의 집에서 혼인할 비용이 없어서 신부 지참금이 없어서 하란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라헬을 위해서 신부 지참금 대신에 칠 년 동안 봉사하기로 계약을 했다. 봉사, 무료 봉사 칠 년이 끝난 후 야곱 팔십삼 세에 야곱이 요구한 할레, 어, 라헬하고의 혼인잔치를 라반이 동네 사람들을 불러서 혼인잔치를 크게 열어주고 그날 밤에 미리 짠 계획대로 야, 라반의 혼인사기로 첫날 밤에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라반의 식구들이 야곱이 거처하던 집안의 모든 등불을 완전히 소등해서 깜깜한 터-, 첫날 밤에 동생 라헬 대신에 언니 레아를 신부 바꿔치기 해서 야곱이 깜깜한 방에 레아하고 첫날 밤을 치른다. 원래는 라헬인 줄 알고, 어, 들어갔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아침에 들어가니, 일어나니까 옆에 누워있는 사람이 레아였다. 라반에게 항의하러 갔다가 라반의 혼인사기 계획에 말려든 야곱이 라반이 말하는 그 마을의 관습대로 칠 일 후에 또다시 라헬과의 첫날 밤을 지내고, 그러니까 결국 첫 번째로 야곱이 레아하고, 어, 첫날 밤을 치르고 일주일 후에 라헬하고 또 첫날 밤을 지내는 일주일간의 두 번의 결혼, 라헬을 이렇게 해서 또 칠 년간 추가 봉사하기로 합의했다. 신부 지참금 대신에 총 합 십사 년 동안 무료 봉사를 하기로 했다. 십사 년 무료 봉사가 끝날 때쯤 야곱이 구십일 세 요셉이 출생했다. 평소 이삭과 리브가 연락이 있어온 야곱에게 이때 리브가 백이십일 세가 보낸 리브가 유모 드보라, 아, 드보라, 리브가 친사촌 언니 백삼십육 세가 이삭의 젊은 종 두 명과 함께 하란에 있는 야곱의 집에 도착을 했다. 십사 년 전 브엘세바에서 리브가가 백칠 세에 야곱에게 약속한 대로 야곱을 헤브론 이삭 리브가가 집으로 데려가려고 했다. 그래서 야곱 구십일 세 외삼촌 라반에게 헤브론으로, 어, 귀향하겠다는 허락을 요청했으나 야곱의 성실함과 야, 야훼의 뜻으로 라반의 모든 사업이 번창하고 꼭 필요한 야곱을 더 잡아두려고 일을 시켜, 일을 시켜서 라반의 술책에 야곱이 유급 근로계약을, 어, 계약해서 육 년간 더 일하기로 했다. 그래서 육 년 계약 중에 일 년이 지나도록 야곱이 가나안 헤브론으로 돌아갈 마음이 없어 보이자 이삭의 젊은 종 두 명은 이삭의 집 헤브론으로 돌아가고 리브가 유모 드보라는 이미 나이가 많아서 하란이 태어난 고향 땅이고 이미 사망한 작은아버지 여덟 번째 작은아버지 리브가 열 살일 혼인 당시에 브두엘 팔십 세 이 라반의 집에서 일을 했던 그 과거 백십이 년 전 드보라가 어, 당시 열 살일 때에 유모로 일하며 리브가를 따라서 브엘세바 이삭 당시 사십 세에 이삭과의 혼인을 때문에 리브가를 따라서 브엘라해로이로 갔었다. 브엘세바에 있는 그쪽에 하란의 아브람 둘째 형 나홀의 여덟 번째 작은 아버지 아들 라반의 집은 아로 오래전에 백십이 년 전부터 일을 했던 집이고 라반과 협력을 해서 일하는 아브람의 둘째 형 나홀의 장남 우즈의 아들들, 그러니까 드보라의 친오빠들, 친오빠들도 라반의 집에서 일을 했다. 결국 오 년 후에는 라반이 야곱을 추격하는 추격대에 합류해서 외삼촌 라반이 귀향하는 야곱을 죽이기 위해서 라반의 큰 아들 하나, 두 명, 이게 드보라의 형, 오빠들이에요. 사촌 형들을 메신저로 세일에 살고 있는 에서에게 보내서 에서를 찾아가서 이간질했다. 라반의 장남 부올을 메신저로 세일에 사는 에서에게 보내서 이간질로 에서가 야곱을 공격하도록 에서가 용병을 포함해서 사백 명을 이끌고 전쟁을 일으키도록 도모한 죄로 야호와가 치심으로 외삼촌 라반이 백사십오 세 사망했다. 에서가 구십칠 세 자기 아들 다 합쳐보니까 육십 명밖에 되질 않아서 또 나가서 용병, 돈을 주고 사는 용병 삼백사십 명을 합쳐서 사백 명을 이끌고 야곱을 죽이기 위해서 어, 출동했다. 야곱 간의 전쟁을 일으켜서 야곱을 죽이려고 도모를 했다. 늙은 드보라, 유모 드보라는 야곱의 집에서 그대로 잔류하고 있었다. 이렇게 해서 자, 이어서 메신저로 라반의 아들 부올이 세일에 사는 에서에게 보내 이간질을 시키고 이어서 돌아올 때 가나안 헤브론에 살고 있는 이삭의 집 리브가에게도 들려서 에서가 야곱을 죽이러 지금 육십 명하고 삼백사십 명 포함 사백 명을 용병을 이끌고 전쟁을 하기 위해서 출발했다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야살의 책에 기록이 돼 있어요. 네, 여기까지.